어, 죄다 섞어 놓는 거야? 오빠 건데? 어이구, 트름까지. 캉. 팬더다, 캉.
오, 이거 많네. 하이가 건질 게 많네. 이게 뭐야? 응? 응? 뭐야? 이건 이쁘다, 야.
표정 봐.
아.
운다, 운다, 운다.
뭐 저 위에 쪽에 오른쪽 있는 거야?
오른쪽에 두 번째 해본 것 같아.
저거?
어.
아니면 엄마 이런 것도 이쁜데.
오른쪽 두 번째 아니면 이거.
그것도 이뻐. 왜 이, 이거?
어.
너무 단아하지 않아? 하이한테?
그게 좋은 거야.
이것도 이쁘다 생각했는데 난 얘도.
발랑 까지지 말라고. 아니야.
음. 네.
이거로 할까요?
네, 이걸로 할게.
어. 음. 야, 줄 서야 돼.
이거 있지. 일로 와보세요. 이거 먹이는 엄마한테 주고 이거 엄마. 하지 근데 힘이 많이 없네.
뭐야, 밑까지 있네?
할 수 있어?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도구가 필요한 프로그램은 딱 도구를 받아야 될 프로그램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을 여기 목소리가 들리는 원두막에 보시면 저희가 도구 준비해 드릴게요.
넣어야지. 저기 있다.
뜰채로 물고기 잡을래? 뜰채, 뜰채로 물고기 잡을래? 그래, 알았어. 일로 와. 뜰채로 물고기 잡으러 가자, 그럼. 제자리에 갖다 놔, 그거.
자, 그리고 뜰채 잡기 하시는 분들, 어, 작은 통에 물고기가 너무 오래 있으면 금방 아플 수가 있으니까요. 한 번씩 살려주면서 다시 잡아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놔준다 이제. 여기 제 통에 넣어. 다시 제가 하나 또 해봐 이제.
보고 잡아야지, 보고. 잡았다, 잡았다! 오!
오.
엄청 뜨거운데, 여기? 여기로 들어가나 봐. 쟤 운전을 왜 이렇게 못해? 뭐야? 어우, 뜨거, 뜨거, 뜨거. 하이야. 하이도 놀고 싶지, 내려가지고. 이따 돗자리에서 잠깐 풀어줄게요. 응? 그 안에만 물 넣어야 돼. 물 뜬데 저기 있잖아, 수도가. 화장실 가서 해야지 뭐. 맛있어? 맛있어? 혼자야 집을 보다. 어.
<laughs>
얘 너무 높나? 냠냠냠냠. 얘네 먹는 거에 미련이 없네. 왜? 어, 먹는다. 아니다, 기다려봐.
하이야.
위에서 보고 아니가 좀 떨어뜨려줘. 어. 그럼 얘네 먹네.
이거 맞아요?
맛있는 거 구워 먹었는데 기억 안 나?
네. 한번 그림 앞에 때는 아주 남자분들로 돌아서 가본다.
잘생겼어.
이거 맞나요?
어디?
맞아요. 미끄럼틀가 안 그랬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너희들의 미래를 생각하고
맞아. 스키장.
왜 이게 목이 칼칼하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뭐?
목이 아파.
모두 그다음 여덟 살. 여덟 살 친구는 다섯 개.
엄마 봐. 엄마 봐야지. 김치. 야! 정한아! 야, 그렇게 하지 마, 하지 마!
하이 얼굴 차. 가까이.
그렇게 좋아? 엄청 좋아하는데 어떡하냐? 어? 안 돼요. 저희 사탕 하나 다 먹었잖아. 하이야. 아빠 힘들다는데.
아니 나는 그만큼 안. 무신가?
너무 눈부셔.
아니 잡고 있길래.
뭐? 뭐? 안 돼. 그죠? 그것도 작은 것도 아니고 큰 거를?